안녕하세요. 중고차 비대면 플랫폼 배달의 딜러입니다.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소개해드릴 차량은요, 대우의 알페온 차량입니다. 현재 이 차량 이천십일 년식으로 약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한 차량인데요. 현재 단순 교환 한 군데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이 차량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바로 확인하고 오실게요.
No, I don't wanna waste what's left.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네, 성능 기록부와 총 구매 비용 확인하고 오셨습니다. 저와 함께 차량의 하부부터 꼼꼼하게 점검해 보실게요. 네, 차량 하부 점검에 앞서 타이어 트레드 먼저 보겠습니다. 팔 밀리미터 신품급 기준으로 현재 이 차량은 삼 점 삼육 밀리미터로 약 사십오에서 오십 퍼센트 정도의 트레드 남아 있습니다. 정면에서 보셨을 때 좌우측 편마모 없이 깨끗한 상태 확인되어지고요. 반대편 쪽도 보시면 역시나 편마모 없는 깨끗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바로 차량 하부 점검 이어갈 텐데요. 현재 이 알페온 차량 양쪽 듀얼 머플러 탑재된 차량입니다. 먼저 왼쪽 상태 보시면 현재 열에 의한 변색만 미세하게 보여주는 정도로 전반적으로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는 양호한 상태 확인되어지고요. 반대편 오른쪽도 왼쪽과 동일한 상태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이어서 왼쪽 뒷바퀴 보시면 현재 현가장치 쪽 위쪽부터 아래쪽까지 보셨을 때 유격이나 이탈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부식도도 심하게 진행된 부분 없이 깨끗한 모습입니다. 반대편 오른쪽도 현재 왼쪽과 동일한 상태로 보이고요. 이쪽도 전반적으로 아주 말끔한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이어서 안쪽으로 쭉 들어가서 보시면 현재 바디 프레임 부분 undercoating 들어가 있는 부분들 확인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에 엔진과 미션 쪽 미세누유 있는지 보실 텐데요. 먼저 엔진 쪽 보시면 미세누유 없이 아주 깨끗한 상태 확인되고요. 옆쪽에 미션 쪽 또한 미세누유 흔적조차 보이지 않는 깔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바로 이어서 앞바퀴 보시면 이쪽은 조수석 쪽입니다. 이제 등속 조인트 찢어지거나 터진 부분 없고요. 주변부 볼 조인트를 비롯한 기타 장치들 깔끔하게 체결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운전석 쪽 등속 조인트도 아주 깨끗하고요. 주변부 볼 조인트 및 기타 장치들 깔끔하게 제자리를 지키고 있습니다. 이어서 앞바퀴 타이어 트레드도 바로 보시면 현재 앞바퀴는 조금 더 남아있네요. 오 점 삼이로 약 육십에서 육십오 퍼센트 정도 트레드 보이고 있고, 정면에서 보셨을 때 현재 좌우측 편마모 없는 깨끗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반대편 쪽도 보시면 역시나 편마모 없는 깨끗한 상태 바로 느껴보실 수 있겠네요. 네, 이렇게 저와 함께 대우의 알페온 차량 아래쪽 하부 쭉 둘러보셨습니다. 현재 이 차량 연식과 주행거리 조금 있는 차량이지만 전반적으로 아래쪽 하부는 양호한 상태에 보여집니다. 주행하시기에 전혀 지장 없는 상태로 보여지고요. 이 차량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은 엔진룸 내부 살펴보겠습니다. 현재 이 알페온 차량 상품화 작업 완료된 차량으로 내부 상태 아주 깨끗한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이어서 엔진오일 체크해 보겠습니다. 네, 이십오 점 칠 퍼센트로 약 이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하신 후에 엔진오일 교체하시면 될 것으로 생각되고요. 이어서 위쪽으로 올라가서 브레이크 오일 상태 보겠습니다. 네, 현재 브레이크 오일도 적정량 잘 들어가 있는 부분 확인되어지고요. 바로 옆쪽에 위치한 냉각수통에도 냉각수 아주 적정량 잘 들어가 있습니다. 현재 이 차량 당장은 소모품 비용 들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셨고요. 전반적으로 연식 대비 말끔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네, 저희 배달의 딜러에서는 전문가용 스캐너를 통해 엔진과 미션 상태 체크해드리고 있습니다. 먼저 엔진 상태 보겠습니다. 네, 현재 엔진 쪽 고장 코드 감지 안됨 확인되셨고요. 현재 실시간으로 엔진이 구동 중인데요. 바로 라이브 데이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 현재 그래프 일자로 쭉 잡음 없이 이어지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현재 플러스 마이너스 오십오 차 범위 이내에서 엔진 idling 상태 안정적으로 흐르고 있습니다. 다음은 미션 쪽 체크해 보겠습니다. 현재 미션 쪽도 고장 코드 감지 안됨으로 스캐너 진단상 정상 차량 확인되셨고요. 바로 이어서 내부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계기판 쪽 보시면 실주행거리 약 십칠만 이천 킬로미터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현재 기타 경고등 점등되지 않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바로 이어서 옵션까지 보실 텐데요. 먼저 위쪽으로 보시면 투 채널 블랙박스 설치되어 있고요. 아래로 쭉 내려오셔서 보시면 내비게이션 탑재되어 있습니다. 자, 후방 카메라 바로 보겠습니다. 현재 후방 카메라도 아주 깨끗하게 잘 동작되고 있고요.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오셔서 보시면 현재 이 차량은 전좌석 열선 시트 사용해 보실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아래로 쭉 내려오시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위치해 있고요. 그리고 쭉 위로 올라가셔서 보시면 중간부에 버튼 시동 위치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현재 앞쪽에 보시면은 네, 좌측 하단부에 하이패스 단말기 설치되어 있는 부분 확인되고요. 제가 앉아있는 이 운전석 쪽에는 전동 시트 탑재되어 있습니다. 전반적으로 옵션 다양하게 들어가 있고요. 바로 이어서 내부 컨디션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시트 쪽 보시면 사용감 그리 많진 않습니다만 살짝의 구김살 있는 부분 확인되어지고요. 도어 트림 쪽 스크래치나 오염물 없이 말끔한 상태 보여지고 있습니다. 자, 쭉 해서 대시보드 쪽과 센터 fascia 쪽도 보시면 아주 말끔한 군더더기 없는 모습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현재 핸들 쪽도 사용감 그리 많지 않습니다. 전반적으로 연식과 시-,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는 아주 말끔한 상태 잘 유지되고 있는데요. 앉아보셨을 때 훨씬 더 쾌적함 즐겨보실 수 있는 차량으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
네, 실내에 둘러보고 오셨습니다. 다음은 외부 쪽 바로 보실 텐데요. 먼저 보넷 쪽 상태 보시겠습니다. 현재 swirl mark는 거의 보이지 않습니다만 살짝의 스톤 칩이 발견되고는 있습니다. 전반적으로는 그리 많이는 티나지 않는 것으로 확인되고요. 연식 대비 양호한 상태 확인되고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내려오셔서 그릴 부분 보시면 스크래치나 깨진 부분 전혀 없는 말끔한 상태 확인되어지고요. 옆쪽에 헤드라이트 부분도 백화현상이나 스크래치 없는 깨끗한 상태 바로 느껴보실 수 있겠습니다. 옆쪽에 넘어가서 휠 컨디션 바로 보실 텐데요. 현재 이 차량 휠 컨디션 상당히 A급입니다. 사이드 쪽에 살짝의 스크래치 정도만 느껴지고요. 그리고 사이드 미러 쪽 보시면 현재 약간의 사용감 정도 느껴지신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현재 앞좌석 도어와 뒷좌석 도어 쪽 돌틈이나 문콕 현상 없는 전반적으로 깔끔한 블랙 색상 확인해 보실 수 있겠고요. 쭉 해서 뒤쪽 후방부 보겠습니다. 뒤쪽 테일 램프도 보시는 것처럼 아주 맑은 상태에 잘 유지되고 있고요. 아래쪽 하단 범퍼, 금가거나 깨진 부분 없는 아주 훌륭한 컨디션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반대편 쪽도 보시면 이쪽도 앞바퀴와 비슷한 상태에 확인되어지고요. 그리고 뒷좌석 도어와 앞좌석 도어 쪽 전반적으로 약간의 연식에 의한 사용감 정도로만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저와 함께 대우의 알페온 차량 쭉 둘러보셨는데요. 현재 이 차량 연식과 주행거리 대비했을 때 내외부 모두 아주 깨끗한 A급의 상태에 유지되고 있습니다. 현재 보시는 것처럼 고급스러운 블랙 색상이 돋보이는 차량인데요. 보다 관심 있으신 고객님들께서는 아래쪽 실차주 번호를 통해서 좋은 선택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번 리뷰 영상에서 인사드릴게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Turn us to thousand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till my shadow turns to sun rays. And on and on we'll go, through the wastelands, through the highways, and on.